안녕, 갑형이야. 여러분들 오늘 먹어볼 메뉴는 바로 돼지 곱창볶음과 킬바사소시지, 밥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서비스로 받은 계란찜입니다. 아, 무쌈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곱창 올리고 고추장 양념이 들어간 어떤 빨간 양념 베이스의 이런 볶음 요리는 마요네즈 샐러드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음. 자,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여러분들 보통 돼지곱창집 가시면은 공깃밥은 따로 안 시키시고 마지막에 이제 밥 볶아 드실 텐데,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다 합니다. 음. 마지막에 이제 볶음밥으로 먹을 때도 그 매력이 있지만 이 돼지곱창이랑 밥이랑 먹었을 때 그 맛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그 두 가지 맛을 다 느끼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저는 곱창 주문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양념을 좀 진하게 해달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제가 단골 곱창 볶음집은 맛을 아니까 괜찮은데 새로 시킨 곳 같은 경우는 얘가 좀 양념이 덜 배게 볶아주실 수도 있고 양념 자체가 살짝 조금 좀 싱거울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곱창볶음은 좀 자극적이고 진한 양념 그 맛에 먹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 먹게 되는 곳에서는 항상 주문할 때 양념을 좀 더 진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음.
근데 너 카메라 다 나온다. 자, 이렇게 해서 돼지곱창, 킬바사소시지 다 먹어봤는데요. 역시 돼지곱창은 맛없기는 힘들다. 너는 뭐하니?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